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주말인데도 비트코인이 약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착상 중이죠. 착상. 착한 <laughs> 상승. 어제까지 약조정을 했죠. 건강한 조정을 했고, 그리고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두 봉우리 24,200불을 깨야 된다. 요걸 깨야만 28,800불까지 갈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가볍게 24,200불을 뚫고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뚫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매집 구간을 만들어서 지지를 짱짱하게 하고 있죠. 이 정도 지지 라인이면 아마도 24,200불 아래로 가기가 약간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죠. 다시 이제 좀 크게 보면 피보나치 되돌림 차트고, 제가 뭐 여러 번 이야기 드렸죠. 피보나치 0.618 자리에서 항상 역사적인 상승을 했었다. 그 자리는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다. 0.618 보이시죠? 이 자리가 28,800불이다. 여기서 한번 상승, 또 상승, 그리고 이제 최근 28,800불에 왔는데 여기서 상승을 할 줄 알았는데 깨꼬닥 했죠. 요건 어쨌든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하이퍼 인플레이션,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따르는 미국의 금리 인상, 요 여파로 지금 여기까지 17,500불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24,200불을 넘어섰어요. 3차 시기 만에 넘어섰다는 건 안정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다. 그리고 28,800불에 이렇게 가면 좋겠죠. 요렇게 여기까지 가는 과정 중에 요렇게 가는 것보단 상승, 조정, 상승, <laughs> 조정 요렇게 해서 도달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어쨌든 주말에는 많이 빠졌었는데 이번 주는 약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8,800불에 빨리 안착을 해서 요 패턴이 그대로 나오면 좋겠죠. 전체 알트코인이 또 같이 상승을 하게 되고, 그런 분위기가 어쨌든 지금은 제일 좋은 분위기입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주말이니까 빨리빨리 블록체인이 바꿀 미래가 궁금하다.
요새는 어쨌든 비트코인 역사가 좀 되다 보니까 예전 데이터 보는 게 좀 재밌어요. 지금의 상황들을 예전에는 어떻게 예견을 했을까? 예측을 했을까? 그래서 지금 이 데이터는 2016년에 나온 데이터예요. 블록체인이 어떻게 바뀔 거라고 예측을 했을까요? 블록체인을 알기 위해서는 일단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비트코인은 2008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의 프로그래머가 개발한 가상화폐이다. 어떻게 보면 돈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데이터이다. 중앙은행의 개입이 없이 P2P 거래를 가능하게 했다. 그런데 중앙관리 주체가 없다는 것은 치명적인 허점일 수도 있다. 화폐로서의 공신력을 가지려면, 신뢰를 가지려면 함부로 복제돼서도 안 되고 디지털 안에서 동일한 비트코인으로 여러 곳에 결제가 돼서는 안 된다. 이게 이제 이중지불, double spending이죠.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한 보안 기술이 블록체인이다. 2016년 지금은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블록체인 기술이 향후 금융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다. 제가 최근에 블록체인 기술에 관한 데이터를 굉장히 여러 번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특히 이제 금융기관들, 골드만삭스나 JP모건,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던 블랙록 금융기관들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어떤 장점을 갖고 갈 수 있을까요? 이제 그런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기업, 그리고 특히 금융기관들은 그들이 원하는 이익 창출이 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많은 곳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다는 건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 이 기술을 도입해서 수많은 소비자들에게 거기에 상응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지금 그들의 움직임이 보이겠죠. 제가 영상에서 끊임없이 이야기 드렸지만 결국 블록체인 기술을 상용화 시킬 것인가 아니면 그냥 묻어버릴 것인가, 이 두 갈림길에서 결국 제가 생각하는 지금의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장은 인류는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대에 굉장히 필요한 도구죠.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모든 컨텐츠, 모든 산업군이 결국 기다리는 건 데이터의 위변조, 그리고 천문학적인 돈이 세이브가 된다면 블록체인 기술을 받아들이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어쨌든 블록체인은 중앙 서버나 관리자 없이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되는 P2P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이중 지불을 막는다. Double spending. 신세계 상품권을 가지고 여러 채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엔터를 눌러요. 구매하겠다는. 그럴 경우에 전체적으로 상품권 한 장이 결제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런 개념이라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디지털 안에서 여러 군데를 지정을 해놓고 보내는 주소까지 입력을 해서 동시에 엔터를 쳐버리면 이게 어쩌면 이중지불 되지 않을까란 의심을 한다는 거죠. 블록체인은 비트코인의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비트코인을 넘어 핀테크를 열어갈 열쇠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16년 데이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6년 전 기사예요. 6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6년이 지난 지금 결국 금융기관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어서 제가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 블록체인 기술은 데이터가 모이는 곳이면 어디서든 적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나온 게 이더리움이다. Smart contract. 더욱이 블록체인의 혁신은 참가자들의 정보 공유에서 나오는데 중앙 집권적인 현행 금융 시스템을 더 분산시키고 민주적으로 만들 거라는 기대까지 하게 만든다. 합의민주주의, 디지털 안에서의 신뢰. 첫 번째, 해킹 위협으로부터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빠른 거래를 가능하게 한다. 그 이유는 은행이 필요 없기 때문에 디지털 안에서, 인터넷 안에서 P2P로 거래 내역을 입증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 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 블록체인 하에서는 금융사들의 보안 투자가 거의 사라질 수 있다. 돈이 들지 않는데 해킹의 위협도 완벽하게 처리한다. 데이터베이스를 지키기 위해 썼던 돈들을 절감할 수 있다죠. 그런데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보내는 수수료가 꽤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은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니네들이 잘 활용을 해서 써봐. 금융기관들이 데이터베이스를 지키기 위해서 썼던 비용은 충분히 절감할 수 있죠. 가장 큰 이점이긴 합니다. 그런데 개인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보낼 때 처리되는 시간과 데이터 용량, 그리고 수수료 부분은 비트코인도 어떻게 할 수 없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해킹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 비용도 절감이 됐지만 수수료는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다. 어쨌든 비트코인은 디지털 안에서의 골드, 상징성을 띤 아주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그런 코인이고 실생활에 사용하기란 굉장히 힘든 암호화폐라는 겁니다. 당장 블록체인 기술을 금융기관에서 사용하게 되면 어쨌든 장외 주식 거래가 한결 쉬워질 수 있다. 그리고 사물인터넷, 그리고 금융거래를 넘어 활용될 수도 있다. 모든 기기가 연결되어 있는 사물 인터넷에서 블록체인의 분산형 거래 방식이 도입되게 되면 더 빠른 처리 속도를 구동할 수 있다. 그리고 투표! 중앙 관리자 없이 투표 과정이 모든 유권자들에게 공개될 수 있다. 오늘 또 제가 블록체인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일 오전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